구월 이십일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혜. 욥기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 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욥기 이십팔 장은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혜에 대해 강조합니다. 참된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하나님은 그분만의 방식으로 온 세상을 살피시고 모든 피조물을 통치하시며 우리의 길을 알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지혜이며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임을 가르칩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성경 공부나 신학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지식의 축적에만 있지 않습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깊이 깨닫고 그 사랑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혜입니다. 이스라엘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엄청난 성경 지식을 가졌지만 그들은 정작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지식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깨닫고 또 사랑하며 사는 것이 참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기 이십팔 장의 참된 지혜를 얻기 위해 할 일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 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화평을 이루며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실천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얻게 되고 그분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지혜로 우리를 채우시고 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평생에 늘 함께 하시리. 나의 갈 길 달려간 후에 주 얼굴 뵈리 주 품에 안기 주의 선하심 그 인자하심 내 평생에 늘 함께 하시리. 나의 갈 길 달려간 후에 주 얼굴 뵈리 주 품에 안기 나의 갈 길 달려.